안녕하세요. 안산센터입니다. 지금부터 장보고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페이지 수는 50페이지입니다. 지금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이야기는 장보고에 대해서 나오는 이야기인데요. 장보고는 어렸을 때 아버지 그만하세요 하면서 막 이러면서 말렸습니다. 그게 뭐였냐면은 매한테 이렇게 다리에다가 빨간 색깔 줄을 묶어가지고 그만 묶으라고 새 죽는다고 이래가지고 아빠가 알겠다고 풀어주겠다고 이렇게 했습니다. 참고로 이렇게 장보고는 이렇게 마음씨가 그리고 나중에 상인들이 많은 곳으로 가게 되었습니다. 그래가지고 상인들이 많은 곳에 가게 돼서 상인들한테 이렇게 보면서 와, 이런 상인도 있구나, 와, 외국인인가 봐 하면서 막 이러면서 엄청 신기했습니다. 그리고 나중에 그 나무를 어떤 스승이 있었는데 그 스승이 나무를 이렇게 나무를 어느 날 이렇게 심으라고 해놓고 이렇게 심어서 이제부터 이거를 10,000번 넘게 뛰어넘어라. 그래서 맨날 10,000번 넘게 이렇게 뛰어넘었습니다. 다음 날에도 또 뛰어넘었습니다. 쉬웠습니다. 이렇게 점점 올라가도 뭐 맨날 10,000번 뛰었으니까 쉬웠습니다. 그래서 나중에 이따만한 엄청 큰 나무에도 이제 훌쩍훌쩍 뛰어넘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나중에 해적들이 이렇게 침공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가지고 장보고는 이제 그것을 그 해적들을 모두 없애버려야겠다 해서 빨리빨리 배를 뚝딱뚝딱 만들고 나중에 해적들을 물리쳐서 바다의 왕자 장보고가 되게 되었습니다. 업적은 첫 번째, 해적들을 물리친 것이고 두 번째, 나무 수련을 한 것입니다. 새롭게 알게 된 것은 첫 번째, 장보고가 이 나무 수련을 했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두 번째, 장보고가 왜 왕자였는지 알게 되었습니다. 느낌은 첫 번째, 이렇게 장보고가 자기가 아빠한테 막 이렇게 말렸는데 새가 이렇게 날아가잖아요. 그때 뭔가 뿌듯했을 것 같습니다. 두 번째, 이렇게 장보고가 나중에 상인들을 많이 봤잖아요. 그 상인들을 봤을 때 처음 보니까 신기했을 것 같습니다. 궁금한 것은 첫 번째, 장보고는 왜 상인들이 이렇게 많은 곳으로 오게 되었는지 궁금합니다. 두 번째, 이렇게 장보고가 왜 바다에서 갑자기 이렇게 하겠다고 했는지 궁금합니다. 닮고 싶은 것은 첫 번째, 이렇게 장보고처럼 용기를 닮고 싶습니다. 두 번째, 이렇게 장보고처럼 해적들이랑 열심히 싸워보고 싶습니다. 여러분도 장보고를 한번 읽어보세요. 그러면은 장보고가 왜 바다의 왕자 장보고가 되었는지 아실 수 있으실 것입니다. 감사합니다.